오늘 저와 함께 저렇게 벽난로 위에 걸려있는 예쁜 장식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저기 위에 가지는 제가 이제 산책하다가 주워온 나무 가지고요. 저거 한 1년 전쯤에 주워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장식물을 저렇게 걸어가지고 벽난로에 저렇게 걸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일 먼저 만들 거는 요런 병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물론 이것도 재활용 병이겠죠? 요 병에다가 요런 브라운 컬러 나는 끈을 준비해 주세요. 약간 두꺼운 끈이면 좋은데 제가 이 두꺼운 끈을 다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끈밖에 없거든요, 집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두 겹으로 겹쳐서 도톰하게 해서 이거를 요 병의 바름 쪽 있잖아요. 이 아래쪽에 글루건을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붙여서 이렇게 테두리를 계속 감아줄 겁니다. 밑에 부분을 해서 한 요 정도까지만 올라오게 제가 요거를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택을 저는 이제 갖고 있어요. 요런 택을 무슨 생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선물 포장했을 때 위에 이렇게 달아주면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달을 건데 여기 달기에는 병이 너무 작고 택이 너무 커요. 그래서 저는 요 택을 잎 모양으로, 이파리 모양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서 오린 다음에 여기에다 묶어줄 거예요. 그러면 좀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겠죠? 그러면 한번 글루건을 이용해서 한번 요거를 요 밑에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나뭇잎을 요만한 사이즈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여기에다가 요렇게 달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끈을 적당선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으시고 중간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됐죠? 여기를 제가 한번 묶겠습니다. 흔들리니까 이렇게 묶고 여기에다가 한 번만 묶지 마시고요. 한 두세 바퀴 정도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나뭇잎은 살짝 밑으로 여유롭게 해주신 후에 리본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거든요. 이렇게 이런 작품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긴 막대기를 구하셔서 거기에 요런 투명 볼 있잖아요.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제가 달러하우스에서 이거 하나에 1불 주고 샀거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개에 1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벼우니까 이 안에다가 재미있는 걸 넣어서 아까처럼 이렇게 걸을 거예요. 근데 요것도 제가 이렇게 좀 이쁜 나무를 구했는데 긴 게 제가 갖고 있는 것처럼 긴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가위로 다듬고 그 면과 일치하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요렇게. 그럼 요렇게 해서 글루건 작업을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묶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인 후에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가벼운 걸 넣어야 돼요. 이 통 안에는. 그래서 여기 스티로폼으로 된 이런 눈을 팔더라고요. 요거를 이 병 안에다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예쁜 걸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럼 일단 작은 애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조그만 베어를 넣고 싶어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다리부터 들어가고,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 이제 빼지는 못하겠죠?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 머리만 들어가면 됩니다. 예쁘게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는데 애가 파묻혀. 어떡하죠? 애기가 기절을 했는데요. 제가 곰을 요 안에 넣었어요. 이렇게 누워있던 애를 다시 꺼내서 글루건을 이용해서요. 아예 곰을 안에다 붙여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원하는 대로 앉아있는 곰은 아니고요. 약간 천장에 붙어있는 듯한 곰인데, 얘는 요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무래도 좀 넣기 이지한 게 요런 이파리거든요. 이런 색깔 초록색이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제가 초록색이 없기 때문에 일단 가을 분위기 나는 이파리를 한번 강제로 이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안에서 자기들끼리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와이어로 된 이렇게 붉은 단풍잎이거든요. 요걸 한번 넣어서 요 안에서 또 자유로운 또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 그 다음에 아까 이파리 넣은 거는 요런 모양. 그 다음에 베어 넣은 거는 요런 모양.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눈 넣는 거로 만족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도 한번 넣어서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막대기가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이렇게 아주 튼튼하고 예쁘게 붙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놓기에는 좀 모양이 그러니까 여기 요거로 한번 살짝 감싸줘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것도 또 분위기 있잖아요. 이렇게 감싸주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면 그냥 디자인의 한 부분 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요 볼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요렇게 양쪽에 일단 끈을 묶겠습니다. 요 매듭을 한번 묶지 마시고 여러 번 좀 이렇게 부피감 있게 이렇게 한번 묶어줄게요. 이 길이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의자에다 한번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벽에 걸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묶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한번 흔들리지 않게 한번 묶어 주시고요. 원하는 길이에 맞게 이걸 하시면 돼요. 저는 한번 여기다 달아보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큰 방울하고 작은 방울의 차이가 있겠죠? 저는 한 요 정도 길이 되게 한번 묶어 볼게요. 일단 한번 밸런스를 봐야 되니까 일단 한번 묶어 볼게요. 이 정도 이렇게 묶으시고, 그 다음에는 저는 사실 요 곰도 올라가고 싶거든요. 저는 곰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은 이 세 개 방울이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곳에다가 이제 다른 액세서리를 다는 겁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달고요.
일단은 모양은 이렇게 세 개를 기본으로 달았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달고 싶은 거 다른 걸 한번 달아볼게요. 방울도 달아보고 그 다음에 리본도 달아보고 해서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긴 막대기에 여러 가지 투명볼을 걸어서 이렇게 리스를 완성해 봤습니다. 이렇게 리본도 예쁘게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는 제가 아까 만들었던 저희 병 있죠? 그 병에다 예쁘게 부추꽃을 한번 꽂아봤습니다. 오늘 만든 거를 제가 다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한번 보시죠.